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불법행위 재공급주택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9월 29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이 9월 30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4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9월 22일자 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12월 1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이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으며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5년도 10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잔금 등 납부 완료 후 즉시 입주 가능하겠습니다. 25년도 7월 달에 준공 인가가 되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남양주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며 내용을 들어가 보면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불법행위 재공급 주택이란 불법 전매나 공급질서 교란 등으로 계약이 취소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931-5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2층으로 총 12개 동 908세대 중에서 불법행위 재공급주택이 2세대가 나왔는데 특별공급으로 1세대, 일반 공급으로 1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공급은 생애 최초가 특별공급으로 나왔습니다. 타입을 보면 59A 타입만 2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59A 타입 10층을 보면 분양가 4억 7,620, 발코니 확장비 3,200만원, 총 분양가 5억 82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계약 후 45일 내에 90% 잔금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9월 22일자로 자료 추출했는데 59A 타입을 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59A 타입 고층 남양이 매매 6억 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12동의 고층 남동향도 매매 6억 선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